준다. 그래갖고 경상남도 있을 때 내 서민 복지 정책을 했어요. 4년 동안. 그래서 제가 집권하면 가난한 사람들, 힘들게 사는 서민들, 여기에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주고 지원을 해주지, 먹고 살만한 사람들은 안 줘도 됩니다. 먹고 살만한 사람들한테 줘야 하는 건 뭔가 자유입니다. 자유. 돈 많이 벌었다. 벌고 난 뒤에 이걸 많이 써야 되는데 대한민국에서는 사치한다 그러면 법을 하세요. 그리고 1년 전부터 자기가 골프 치고 놀아도 돼요. 그럼 놀면 또 세무조사. 해외 나가서 좀 놀아도 돼요. 놀아도 되는데 이 사람들 놀라고 하면 또 세무조사. 대한민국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가진 사람들한테는 자유를 주면 돼요. 말하자면 지금 5만 원권이 지금 다 엄청나게 발행이 됐지 않습니까? 근데 그 5만 원권이 시중에 돈이 돌아다녀야 돼요. 그래야 서민들이 삽니다. 근데 5만 원권이 크게 많이 발행이 되는데 이게 전부 장롱 속에 들어요. 상속수단으로 사용을 해요. 말하자면 가진 사람들이 밖으로 나와 써줘야 되는데 그 돈 안 쓰고 자식한테 몰래 물려주려고 상속수단으로 사용을 한다. 그래서 가진 사람들한테는 자유를 줘요. 돈 마음껏 써라. 사치해라. 1,000만 원짜리 귀걸이 해도 좋다. 1억짜리 5억짜리 자동차 타고 다니라. 돈을 마음대로 쓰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대한민국의 서민들이 삽니다. 가진 사람한테는 자유를 주는 게 이게 복지, 서민들이 사는 길이고, 또 가지지 못한 사람들한테는 무한하게 기회를 줘요. 넘어지면 이렇게 세워주고, 신용불량자를 사면서 다시 한번 빌려주고, 이렇게 해서 일어서요. 일어서서 빈곤에서 탈출할 기회를 계속 국가가 마련해 주는 게 이게 제대로 된 복지입니다. 자, 대기업에 우리 후보 토론회 쭉 보셨겠지만 재벌 개혁하자고 난리거든요. 그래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나는 어릴 때부터 밥을 먹는 것보다 굶는 날이 많았다. 내가 우리 아버지 막노동 아버지 만나가지고 돌아가시기 직전까지 피눈물 나게 살았다. 나는 재벌이 부럽다.
잘 사는 집에 태어난 건 몰라. 근데 그 사람들 왜 욕하냐? 그 사람 도둑질한 거는 우리 욕하자. 나쁜 짓 하는 거는 욕하자. 그런데 재벌이, 돈 많은 대기업이 돈을 갖다가 투자를 하고 그 다음 돈을 써야지 시중에 돈이 돕니다. 그런데 그렇게 못하고 매일 도둑놈이라고 욕이나 하고 하니까 부자들이 돈을 안 써요. 돈을 안 쓰고 아무도 숨겨놓고 부자는 외국에만.
외국 나갔었잖아. 네, 맞아요.
지금 우리 대기업하고 중소기업이 외국에 나가 있는 업체가 12,000개입니다.
미국은 내가 25년 좋잖아요.
거기에서 외국에서 자리 마련 일자리가 340만 개입니다.
돌아가야 된다고 돈을 오히려 많이 써요. 우리나라는 반대잖아요.
지금 대한민국에 투자를 안 해요. 왜 투자를 안 하냐? 국회에서는 맨날 기업 보고 도둑놈이라고 하지. 이 이제 정치인들 중에 나쁜 놈들이지. 나쁜 놈들이지. 그리고 또 하는 짓이 재벌 개혁하자. 나는 재벌 개혁 반대 아닙니다. 근데 문제는 투자를 안 해요. 돈을 쓰게 해야 돼. 그래야지 그 낙수효과라고 전부 서민들한테 돌아오는데 그걸 안 해요. 안 하고 또 강성기종노조라는 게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내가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우리나라 작업장 한 300여 곳이 있어요. 강성기종노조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이 자기가 나가면 자기 자식한테 자리를 물려줍니다. 고용세습을 하고, 그리고 청년들의 뭐 일자리가 없는 거지. 자기가 나가면 그 자리에 자기 아들 물려주고, 또 연봉 1억 정도 받는 노조들이 있어요. 제 도지사 때 연봉 1억 받았어요. 근데 연봉 1억 받는 그 근로자들이 갈비담에 광화문에서 죽장 들고 햇불 들고 촛불 들고 그렇게 하는 나라가 이 정상의 나라입니까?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그리고 문재인 후보도 그 얹혀가지고 3%밖에 안 돼요. 대한민국 근로자의 3%밖에 안 돼요. 97% 근로자들이 저임금에 시달리고 힘들게 살아가는데 대한민국의 3%밖에 안 되는 그 강성 기종 노조들 때문에 대기업이 투자를 다 합니다. 그리고 일자리를 젊은 층에 일자리를 다 뺏어요. 자기들끼리 세습하고 자기 친인척끼리만 취업시키고 이런 짓을 하는 나라가 이게 정상인 나라입니까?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그래서 저는 여태 어떤 정치인도 노조가 무서워서 민주노총이 무서워서 한마디를 못했어요. 민주노총이 무서워서 한마디를 못했는데 제가 집권하면 이런 노조 내가 그냥 안 놔둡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그런 강성 귀족노조만 깨어주면, 깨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우리나라에서 사업을 하고, 내가 이 예를 하는 거예요. 오늘 뭐 부천에 많은 손님이 차병재 어디 갔노? 근데 차병재 같은 사람 왜 떨어뜨려? 이 사철이 형은 그래, 이사철 같은 사람 왜 부천에 떨어뜨려? 그래서 내가 이야기를 합니다. 경남지사를 할 때 하동에 갈사만이라고 있어요. 매립지입니다. 내 어느 모 자동차 회사가 50만 대 정산하겠다 이래서 내 그 자동차 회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하동 갈사만으로 와라. 땅값 아주 싸게 줄게. 50만 평 우리 공장, 자동차 공장 만들자. 이틀 있다 연락이 왔어요. 우린 노조 때문에 국내 투자 안 한다. 딱 그 이틀 뒤에 발표를 한 게 북경에 50만 대 정산 발표를 했어요. 거기에 50만 대 정산을 했어요. 지금 대한민국 현주소가 이렇습니다. 이랬는데 문재인 후보는 그 귀족노조에 얹혀가지고 대통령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앉아서 기업들은 다 두드리 잡고 황제 귀족노조만 상황처럼 받들고 대통령 한번 하겠다 라는 그 정반대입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또 문재인 후보가 되면 개성공단에 2천만 평을 하겠다. 그 2천만 평을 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창원 국가산업단지에 3개입니다. 3개하고 거기에 기업이 대한민국 중소기업이나 기업이 올라가야 돼요. 올라가면 거기서 생기는 일자리가 110만. 그게 한국 청년 일자리 대책입니까? 북한 청년 일자리 대책입니다. 그래하고 한국의 일자리는 그만이 없어져 버려요. 그래 놓고 또 거기에 줄 돈이 얼마인가 하면 1년에 20억 달러가 들어가요.
개성공단 기준으로 하면 1년에 20억 달러가 드는데 5년이면 100억 달러입니다. 그 100억 달러가 북한에 갔으면 DJ 노무현 시절에 북에 퍼준 돈이 70억 달러입니다. 그게 얼마인가 8조 한 4천억이에요. 그래 퍼져놓고 그것이 지금 핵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이게 원래 핵무기 하나 개발하려면 2억에서 3억 달러가 필요해요. 돈이 달러로. 북한에서 핵무기가 20개 정도 있다고 미국이 발표를 했어요. 그러면 그 60억 달러 어디서 나왔습니까? DJ 노무현한테 70억 달러 준 거, 그 죄다 핵이 돼서 돌아온 겁니다. 그러면 개성공단이 2천만 평 해주면 100억 달러가 넘어가야 되는데 100억 달러 넘어가면 수소폭탄 만들 겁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가 돈을 줘가지고 핵을 만들게 했고, 되면 제일 먼저 김정은이 만나러 가겠다고 도로로 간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 대통령이 수 있습니까? 이거는 이야기 안 하려고 하나. 3번 후보 한번 보십시오. 나는 그 TV 토론하면서 보니까 이젠 그만 괴롭히십시오. 너 초등학교 반장 선거하는 것처럼. 근데 해보니까 그 사람은 5년 더 임금질 해도 나라를 운영하기는 좀 어렵겠어요. 적어도 분단국가인 한국의 대통령이 되려면 강단과 절기가 있어요. 배짱과 열심이 있어요. 지금 나와 있는 사람들 중에서 배짱, 열심, 강단, 절기 있는 사람은 홍준표밖에 없어요. 국민들이 홍준표 보고 강성이라고 그거 맞습니다. 그런데 홍준표가 왜 강성인가? 저는 밑바닥부터 살았어요. 그리고 내 친가도 아주 무지랭이 같은 집안입니다. 내 처가도 아주 볼일 없는 집안이에요. 그런데 뒤에 백도 없고 돈도 없고 필마당기로 내 살아온 사람. 내가 강하지 않으면 세상이 나를 버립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제가 하는 것은 특권층, 권력자 이런 사람하고 싸울 때가 아니죠. 그런데 서민들 힘없는 사람들한테는 내 한없이 약한 사람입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그래서 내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보세요. DJ 있을 때 내가 DJ하고 싸웠잖아요. 또 노무현 대통령 있을 때 싸웠잖아요. 이명박 대통령 있을 때 내가 친계도 아니고 대통령하고 자주 싸웠잖아요. 박근혜 있을 때는 내가 경남지사로 내려갔어요. 근데 박근혜가 이래 된 거는 제가 있었으면 옆에서 난리를 쳤을 겁니다. 그래 못하도록. 그래 이제 내가 없으니까 다른 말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지금 그래 된 겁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그래서 이 나라 안보가 이래 위기에 있고, 그리고 철부지 같은 김정은이가 위에서 저래 난리를 치고 있는데 저 어린애 잡을 사람 누가 있습니까? 홍준표밖에 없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홍준표가 대통령이 되면 북쪽이 절대 준동하지 못하도록 확실하게 하겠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이제 홍준표가 대통령이 될 것 같으니까 일단 밑바닥이 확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서민들이 신문방송은 그렇더라도 밑바닥이 움직이기 시작하니까 지금 정시 한번 보십시오. 한국 정권시장. 어젠가 사상 최초로 6년 만에 2240을 돌파를 했습니다.
홍준표! 대통령!
가장 그 정치에 민감한 게 정권시장입니다. 6년 만에 한국의 정권시장이 2240을 돌파를 했어요. 그러니까 왜 돌파를 했냐? 홍준표가 들어오면 기업 기상기 정책을 해서 경제를 살린다. 그리고 서민들 일자리 많이 만든다. 그리고 기업 규제에 관한 것은 모든 것을 풀어버린다. 이렇게 하니까 야, 사업하는 사람들, 정치의 사람들이 야, 이거 홍준표가 되면 대한민국 경제가 살아나겠다. 그래가지고 지금 코스피 지수가 폭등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그래 제 오전에 언론에 내가 보도를 좀 했습니다. 이제 사흘 남았다. 지금부터라도 사흘 동안만이라도 공정하게 해라. 뭐 SBS처럼 말이야. 문재인이가 겁나니까 될 것 같으니까 얼른 방송국 사장이 나와서 사과하고 진짜 뉴스를 내보내놓고 자기들 입으로 우리 가짜뉴스 방송했습니다. 세상에 내가 그런 거 처음 봤어요. SBS 그 8시 뉴스 시청률이 뚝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보지 마세요. 8시는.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8시 같은 뉴스인데 그 MBC 보세요. MBC. 그 SBS 뉴스는 지금 시청률이 뚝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그거는 안 봐야 돼. 근데 그래 이야기하니까 SBS 기자들이 막 항의를 해요. 그러니까 그 뉴스는 보지 말고 연속극은 보세요. 연속극은 보세요. 그래서 제가 오늘 부천시민 여러분들에게 꼭 좀 말씀드리고 가야 할 거는, 지금 언론이 편향이 돼 있고 여론조사 기관이 편향이 돼 있으니까 그거 잊지 마시고 우리 서민 대통령 한번 만들어 보려면 여기 오신 분들이 전부 SNS 통해서 다 퍼뜨리고 5월 9일 날 투표장에 옆집 사람 다 데리고 가서 꼭 그래 좀 해주시고 내가 한 번만 외치고 가겠습니다. 또 우리 인천 가다가 시흥도 가야 되고 오늘 안산도 가야 되고 한 번만 외치겠습니다. 5월 9일 날 경비원 아들 대통령 된다! 5월 9일 날 까막눈 아들 대통령 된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여기 왔으니까 여기에 이상철 선배하고 차병기가 그 두 가지는 약속하라고 기다리는 거 맞네? 굴포천 준설하여 부천을 항구도시로 만들겠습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대장동의 20만 평 산업단지, 이게 그린벨트로 지정되어 있어 국토교통부 승인이 필요하다는데 이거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홍준표! 대통령!
그리고 여기에 이제 다음에는 이상철 선배하고 차명진이 좀 이상철 선배하고, 이상철 선배는 제 선배고, 동생이고, 그러니까 차명진이는 제가 정말 아끼는 후배입니다. 그러니까 다음에 홍 대표하고 같이 제가 대통령 되면 일 좀 할 수 있게 선거법 위반 안 되지? 안 되지? 이영재까지. 안병덕이 왜 안병덕 대사람 정은숙이 돼 있네. 전부 다 좀 부탁합니다.
홍준표! 홍준표! 대통령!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양산현들께서 홍준표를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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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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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홍준표 후보가 새 시대에 새 나라를 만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부천의 꿈을 실현하시겠다고 하십니다. 부천 시민 여러분, 5월 9일 반드시 홍준표 후보를 선택해 주십시오.
네, 홍준표 후보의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 잘 사는 대한민국 정리를 좀 깔끔히 정리해 주시고 이곳을 떠나시는 성진 시민의식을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어서 이곳 당협의 운동원들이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율동을 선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강원 동지 여러분, 고맙습니다.